제 이름은 김만복입니다. 이 작은 집에서 아내와 50년을 해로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아내가 가꾼 작약꽃, 현관문 손잡이에 달린 아내가 직접 뜬 수세미, 거실 탁자에 놓인 아내가 좋아하던 물컵. 이 모든 것이 아내의 온기이자 저의 삶 그 자체였습니다. 아내가 10년 전 세상을 떠난 후 이 집은 아내의 모든 흔적을 품고 있는 저의 마지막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아내가 쓰던 낡은 라디오 소리에 귀 기울이고 아내가 만들었던 장독대를 쓰다듬으며 저는 하루를 버텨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하나뿐인 아들과 며느리가 이 집을 팔라고 성화입니다.
처음에는 아버지 혼자 사시는 게 얼마나 외로우시겠어요.
저희가 넓은 아파트로 모실게요. 이제 편하게 사세요.
라며 달콤한 말로 저를 설득했습니다. 저를 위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눈빛에서는 묘한 조바심이 느껴졌습니다. 며느리는 틈만 나면 아버님, 요즘 집값이 많이 올랐대요. 이 기회에 파셔야죠. 라며 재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넌지시 묻더군요.
아버지, 혹시 유언장은 쓰셨어요? 미리미리 정리해 두시는 게 좋잖아요.
저는 그 말에 서늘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제 목숨까지 계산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자식들을 믿고 이 집을 함께 팔아넘길 생각을 했던 제가 너무나 바보 같았습니다. 며칠 후 사건이 터졌습니다. 병원 진료 때문에 잠시 집을 비웠다가 돌아왔는데 집 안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며느리가 급하게 뭔가를 숨기는 것을 얼핏 보았지만 저는 모른 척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아내가 쓰던 작은 일기장 밑에서 낡은 서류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이 집의 매매 계약서 초안과 함께 저의 인감도장을 위조하여 찍은 계약서들이 있었습니다. 아파트 계약금이라는 명목으로 제 집을 몰래 팔아넘기려 했던 겁니다. 그들의 목적은 저와 함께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제 재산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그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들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어쩔 수 없었어요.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아들은 횡설수설했고 며느리는 저를 쏘아보며 어차피 혼자 사시다 돌아가실 텐데.
저희가 미리 가져가서 잘 사는 게 낫지 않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평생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키운 아들이, 제가 가족으로 받아들인 며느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이제 이 집은 더 이상 저의 안식처가 아닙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차가운 시선과 배신감이 가득한 감옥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생을 믿어왔던 자식에게 버림받은 이 절망감, 대체 어디에 호소해야 할까요?